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막장 행동으로 임신유세를 하던 새언니가 찾아와서 무릎을 꿇고 빌고 있다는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덟 살 결혼 준비 중인 예신입니다. 삼 년 가까이 연애 중이고 상견례 다 했고 올해 가을에 식 올려요. 얘랑과 서로의 집에 자주 놀러가서 밥도 먹고 술도 한잔하고 그래요. 저희는 양가에서 축복해주는 결혼을 준비하고 있고 사소한 의견 충돌 말고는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글을 올리게 된 것은 다름 아닌 오빠와 새언니 때문이에요. 저는 좀 시원하기는 하지만 새언니 뱃속에 있는 조카가 걱정입니다. 저희 오빠는 서른한 살이에요. 사귀는 여자친구가 있다는 것을 알고는 있었는데 그 전에 소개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오빠가 사고를 쳐서 새언니가 임신을 했다는 사실을 알려왔어요. 새언니의 부모님은 모른 체를 하시는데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더라고요. 저희 부모님은 어쩔 수 없이 오빠의 결혼을 준비해 주었죠. 오빠가 돈을 적게 버는 직업은 아닌데 쓸 거 쓰고 놀 거 놀고 하느라 모아놓은 돈이 별로 없었습니다. 새언니는 미용사로 일을 하다가 임신과 함께 일을 그만두었는데 모아놓은 돈 물론 없었고요. 저희 부모님이 오빠 결혼 비용을 다 대주셨어요. 아무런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임신으로 결혼을 했던 것이라 집을 구할 수도 없어 저희 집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물론 임산부인 사람을 가족이 배려하고 챙겨야죠. 그런데 새언니는 처음부터 너무했어요. 심각할 정도로요. 오빠가 결혼식을 했을 때 새언니가 임신 오 개월이었습니다. 저희 집에 들어와 살기 시작한 이후로 새언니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어요. 거실에 앉아서 티비를 보거나 방에서 핸드폰만 보고 집안일 같은 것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임산부니까 여기까지는 좋다 이거예요. 그런데 가족이 출근을 한다거나 집에 들어오거나 하면 인사는 해야 하잖아요. 새언니는 그런 것도 전혀 없었어요. 퇴근에 들어온 저희 아빠를 봐도 본체만체 하는데 너무 짜증나더라고요. 저도 일을 해서 주말에나 집안일을 좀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엄마가 집안일을 거의 다 했죠. 엄마 말을 들어보니 엄마가 청소기를 돌리면 새언니는 소파에 앉아있다가 발만 들어올리고 그랬대요. 전에 한 번은 퇴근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엄마가 몸이 안 좋으시다고 해서 제가 밥을 차리고 있었습니다. 밥을 차리다가 거실에 있는 새언니에게 반찬 세팅하는 것 좀 도와달라고 했는데 새언니 말, 아가씨, 나 임신한 거 까먹었어요? 어이가 없네? 이러더라고요. 제가 어이없어야 할 일 아닌가요? 그리고는 가족들 다 같이 밥을 먹고 있는데 새언니는 저에게 물을 다 먹었다고 물을 더 따라오라고 시키더군요. 짜증나서 언니가 떠다 드세요 했더니 오빠가 물을 떠다 주었습니다. 새언니는 갑자기 저의 태도가 마음에 안 든다며 들고 있던 젓가락을 던졌어요. 저희 부모님 놀라셔서 지금 이게 뭐 하는 짓이냐고 했더니 동생이 임신한 언니 물도 안 떠다 주는데 자기가 화가 안 나겠냐며 거실로 나가버리더군요. 순간 내가 잘못했나 하는 생각도 잠시 했네요. 새언니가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말해서요. 잠시 뒤에 새언니는 과일을 가지고 거실로 가더니 저를 불러서 과일을 깎으라더군요. 직접 깎아 먹으라고 했더니 손목이 아파서 못 깎겠다고 하는데 너무 짜증나서 엄살 떨지 말고 깎아서 먹으라고 했습니다. 그새 오빠한테 고자질을 했는지 오빠가 제 방에 쫓아와서 저한테 뭐라 하는 거예요. 제가 오빠에게 내가 새언니 몸종이냐고, 우리 집에서 시집살이는커녕 새언니 떠받들기 바쁜데 그걸 왜 부모님이랑 나까지 그래야 하냐고, 부모님이랑 나한테 미안하지도 않냐고 막 소리 지르고 그랬습니다. 오빠는 아무런 논리도 없이 감히 오빠에게 화를 낸다고 저에게 욕하고 소리 지르고 그랬어요. 이때부터 저도 새언니가 하는 이상한 짓에 참고 있지만은 않았어요. 엄마랑 아빠는 새언니 임신했다고 그 임신유세를 다 받아주니 새언니는 더 기고만장해지는 것 같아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는 말없이 다 해주니까 새언니는 저에게도 이것저것 시키려 하고 저는 짜증나서 안 해주고 하니까 새언니는 오빠한테 말해서 오빠는 저에게 뭐라 하고 그러면 저랑 오빠랑 싸우게 되고 정말 짜증나는 일의 연속이었네요. 남친이 저희 집에 놀러왔을 때 새언니는 저를 부려먹지 못해 안달이 난 것 같더라고요. 저랑 새언니가 티격태격하니까 남친은 어쩔 줄 몰라 하다가 갔습니다. 남친에게 너무 망신스러웠어요. 어느 날은 퇴근해서 들어오니까 엄마가 설거지를 하고 계셨습니다. 오빠랑 새언니는 방에 있었고요. 옷만 갈아입고 엄마를 도와서 같이 설거지를 하고 있는데 새언니가 나오더니 라면을 먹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냥 못 들은 채 했어요. 그랬더니 새언니는 저녁에 먹을 반찬이 없어서 거의 안 먹었다고 라면을 끓이라고 저에게 시키는 거예요. 대꾸도 안 하고 오빠를 불렀죠. 오빠가 나왔길래 새언니 보고 오빠에게 얘기하라 했습니다. 새언니는 임신한 자기한테 라면 하나 못 끓여주냐고 하더군요. 제가 오빠에게 말했어요. 엄마가 너네 밥 차려주고 빨래도 해주고 정말 공주처럼 떠받들어주는데 새언니는 반찬 투정이나 하고 있냐고요. 그리고 라면은 왜 직접 못 끓여 먹냐고요. 오빠가 끓여주던지 둘이 알아서 하라고 했더니 오빠는 제가 성질낸다고 소리를 지르고 온갖 욕을 퍼붓더라고요. 새언니도 옆에서 저에게 같이 욕을 하고 있었어요.
저도 짜증나서 너는 능력도 안 되는 주제에 피임도 제대로 못해서 저딴 쓰레기 같은 년을 임신시켜서 데리고 들어왔냐고 했습니다. 그리고 새언니에게는 너는 임신하면 시댁 식구들이 다 죄인인 줄 아나 보다고 착각하지 말라고 했더니 새언니는 저에게 무슨 년 무슨 년 이러면서 계속 욕을 했습니다. 아빠는 말리고 계시다가 한마디 하셨어요. 너가 내 손주를 가졌다고 해서 드린 것뿐이지 그게 아니었다면 너 같은 애는 우리 집에 발도 못 들였을 것이라고요. 아이가 생긴 것은 너희 둘의 책임이니 둘이 알아서 해라. 그리고 한 달 안으로 나가라고 하셨습니다. 새언니는 저를 노려보면서 다 저 나쁜 년 때문이라고 하더군요. 그 소리에 아빠는 한숨을 쉬시고는 한 달이 아니라 일주일을 주겠다고 일주일 뒤에 안 나가면 내쫓을 것이라고 하셨어요. 부모님이랑 저랑 셋이서 얘기했는데 엄마는 아빠를 말리셨고 아빠는 더 이상 안 된다고 단호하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무조건 일주일이라고요. 다음 날부터 오빠와 새언니는 무슨 일 있었냐는 듯 평소처럼 똑같이 행동했습니다. 저는 둘과 마주치지 않고 지냈고요. 저도 설마 했는데 아빠는 그 일이 있고 일주일이 되던 날 진짜로 트럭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오빠와 언니에게 당장 짐 싸서 트럭에 싣고 나가라고 했어요. 오빠와 새언니는 당황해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더라고요. 아빠가 소리 지르시면서 당장 나가라고 계속 말씀하시니까 새언니는 울고만 있고 오빠는 어쩔 줄 모르고 있고 결국 아빠가 계속 호통을 쳐서 오빠와 새언니를 내쫓았습니다. 오빠와 새언니가 멀뚱멀뚱 서 있기만 하니까 아빠는 엄마와 저를 시켜서 둘의 짐을 싸라고 하셨거든요. 저와 엄마가 짐을 싸니까 둘도 자포자기하고 짐을 싸서 나가더라고요. 둘은 새언니네 친정으로 갔대요. 근데 새언니 친정은 방이 두 개인데 새언니 여동생도 있어서 같이 살기가 너무 힘들다고 합니다. 동생이 쓰던 방을 둘이 차지했는데 짐을 놓을 만한 공간도 부족하다네요. 오빠와 새언니가 나간 지 한 달 정도 지났어요. 오빠와 새언니가 몇 번 찾아와서 아빠에게 다시 들어오게 해달라고 무릎 꿇고 빌었는데 아빠는 절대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엄마는 아빠에게 어쩌겠냐고 하시면서 이 정도 했으면 정신 차렸을 테니 이제 들어오게 해주자고 하시는데 아빠는 절대 안 된다고 하고 계세요. 오빠는 저에게 전화해서 네가 아빠에게 잘 말해달라고 하는데 나를 못 잡아먹어 안달이던 너네 둘을 위해서 내가 그런 것도 해줘야 하냐고 했습니다. 피임 못한 것은 너네 둘 책임이니까 둘이 알아서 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아이 태어나면 유전자 검사도 꼭 해보라고 하고 싶었는데 차마 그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개망나니 같은 행동을 하는 새언니가 어떻게 하고 돌아다녔는지 솔직히 모르는 일이잖아요. 연세 있으신 분들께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들 같으시면 이런 아들 부부를 다시 들어오라 하실 것인지 아니면 계속 집에 못 들어오게 할 것인지 말이에요.
왜 못된 사람들은 꼭 그렇게 굴러들어온 복을 차버리는지 모르겠네요. 쓰니님과 어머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아버님이 결단력이 있으셔서 다행이네요.